경혈점타 기본법 동방 이십삼 수 반복으로 왼발 전진하면서 수부열 하나, 둘, 셋, 전진 천돌 하나, 둘, 셋, 전진 경문 하나, 둘, 셋, 좌전진 객주인 하나, 둘, 셋, 좌전진 신장혈 하나, 둘, 셋, 좌전진 천지혈 하나, 둘, 셋, 넷, 우전진 수부열 하나, 둘, 셋, 우전진 부미혈 하나, 둘, 셋, 우전진 단중혈 하나, 둘, 셋, 후진 전명혈 하나, 둘, 셋, 후진 정명혈 하나, 둘, 셋, 후진 부도혈 하나, 둘, 셋, 좌우진 회음혈 하나, 둘, 셋, 좌우진 천주혈 하나, 둘, 셋, 좌우진 외수방 하나, 둘, 셋, 우후진 내수방 하나, 둘, 셋, 우후진 외수내방 하나, 둘, 셋, 우후진 수골 상방 하나, 둘, 셋, 역진 쌍해수방 하나, 둘, 셋, 넷, 역진 교차 하상방 하나, 둘, 셋, 넷, 역진 수골 외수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전진 회음방 하나, 둘, 셋, 역진 장방 하나, 둘, 셋. 바로 반복해서 오른발 앞으로 내밀면서 수부열 하나, 둘, 셋, 전진 천돌 하나, 둘, 셋, 전진 경문 하나, 둘, 셋, 좌전진 객주인 하나, 둘, 셋, 좌전진 신장혈 하나, 둘, 셋, 좌전진 천지혈 하나, 둘, 셋, 넷, 우전진 수구혈 하나, 둘, 셋, 우전진 구미혈. 하나, 둘, 셋, 우전진 단중혈. 하나, 둘, 셋, 후진 전명혈. 하나, 둘, 셋, 후진 정명혈. 하나, 둘, 셋, 후진 구돌혈. 하나, 둘, 셋, 좌우진 회음혈. 하나, 둘, 셋, 좌우진 천주혈. 하나, 둘, 셋, 좌우진 외수방. 하나, 둘, 셋, 우후진 내수방. 하나, 둘, 셋, 우후진 예수내방. 하나, 둘, 셋, 우후진 수굴 상방. 하나, 둘, 셋, 역진 쌍해수방. 하나, 둘, 셋, 넷, 역진 교차 하상방. 하나, 둘, 셋, 넷, 역진 수굴 외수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역진 회음방. 하나, 둘, 셋, 후진 장방. 하나, 둘, 셋, 바로 쇼.